dk bs 뉴스. 앞으로 오 년 동안 판검사가 칠백 명 이상 늘어날 전망입니다. 에스케이텔레콤이 내달 일 일부터 위약금을 전면 폐지합니다. 지난달 십사 일부터 석촌호수에 있던 러버덕이 오늘 철수됩니다. 이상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. 법무부는 앞으로 오 년 동안 판검사 정원을 칠백 명 이상 늘리는 개정안을 입법 예고했습니다. 현행 법률상 검사는 천구백사십이 명, 판사는 이천팔백사십사 명으로 정원이 묶여 있습니다. 이 개정안이 통과되면 정원은 각각 이천이백구십이 명, 삼천이백십사 명으로 늘어나게 됩니다. 법무부는 고소고발 등 형사사건과 재판이 해마다 증가함에 따라 판검사 정원을 늘리는 것이라고 밝혔습니다. 국민참여재판이 확대되면서 판검사 모두 업무량이 늘어나는 추세입니다. 이에 법무부는 이른 시일 내에 법 개정을 마무리해 내년 판검사 임용에 차질이 없도록 할 계획입니다. 에스케이텔레콤이 내달 일 일부터 위약쓰리를 전면 폐지합니다. 기존에는 사용자가 약정 할인을 맺은 후 불가피하게 해지하게 됐을 때 위약금이 부과됐으나 이를 없애겠다는 겨-, 것입니다. 이 혜택은 지난달 일 일 단말기 유통구조 개선법 시행 이후 가입한 고객부터 소급 적용됩니다. 앞서 케이티도 위약금이 적용되지 않고 약정을 통해 받았던 요금 할인이 적용된 순액요금제를 지난 십이 일 출시했습니다. 이와 같이 이동통신사의 잇따른 위약금 폐지는 자사가입자가 타 이동사로 옮길 수 있는 길을 열어주는 방법이니 그들에게 독이 될 수 있다는 지적입니다. 물론 단통법 이후 생긴 위약 사가 남아있어 가입자가 쉽게 번호 이동을 할 수는 없습니다. 지난달 십사 일 석촌호수에 처음 모습을 보인 고무오리 러버덕이 오늘 철수됩니다. 러버덕 철수는 한 달여간 수백만 명의 인파가 몰려들어 선풍적인 인기를 끈 만큼 아쉬움을 자아내고 있습니다. 서울 송파구청에 따르면 십삼 일 기준 러버덕 전시를 보기 위해 석촌호수를 방문한 누적 관람객은 사백팔십만 명에 이릅니다.
한편 러버덕은 오늘 밤 열 시 삼십 분까지만 운영하며 다음 행선지가 정해지지 않으면 산업 폐기물 처리됩니다. 러버덕 프로젝트 서울은 페이스북을 통해 러버덕은 늘 그랬던 것처럼 어느 순간 예상치 못한 장소에서 갑자기 다시 나타날 수 있으니 이번에 못 만나신 분들은 너무 서운하게 생각하지 말라고 말했습니다. 끝으로 내일의 날씨입니다. 내일은 하루 종일 맑겠습니다. 최고 기온은 칠 도, 최저 기온은 영하 삼 도, 강수 확률은 영 퍼센트입니다. 이상으로 dk bs 뉴스를 마치겠습니다. 제작의 디케이비에스였습니다.